자, 오늘은 그 이제 얼마 있으면 개봉을 할 콩 대, 어, 콩 대 고질라, 고질라 대 콩, 그 영화, 네, 그 영화가 개봉을 하는데요. 그 영화의 주인공이죠. 네, 고질라도 주인공이고 둘 다 주인공인데, 어, 킹콩, 킹콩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킹콩은 뭐 사실은 그 미녀를 구해주는 거 그런 걸로 더 유명하죠. 네. 고질라는 일본 괴수고요. 근데 일본 괴수 고질라랑 킹콩이 만나는 건데, 어, 정말 뭐 스케일이 어마어마한 것 같더라고요. 아직 보진 못했습니다. 예고편만 봤는데, 그래서 오늘은 콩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콩을 그릴 건데 지금 붓펜을 준비했어요. 붓펜. 어, 이런 털이라든가 약간 전체적으로 어둡기 때문에 붓펜으로 효과적으로 한번 그려볼 거거든요. 어, 붓펜을 사용하는 거는 어, 좀 약간 동양적 이미지도 좀 나타내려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먹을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먹을 이용하면 아무래도 동양적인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붓펜을 이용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가 개봉을 했는데, 그리고 개봉을 준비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다들 영화판도 괴롭고 힘들고 그럴 것 같아요. 아휴, 참. 언제까지 이 코로나 때문에 공연, 연극, 영화 이런 것들이 이렇게 힘들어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저도 뭐 연극 공연을 오래 해왔지만, 아, 지금 제 마음 같아서는 다시는 공연 같은 거 안 하려고요. 아, 너무 힘들어, 씨. 맨날 무슨 뭐 세월호, 사스, 사드, 코로나까지. 이거 뭐 공연 좀 하려 그러면은, 어, 공연 하지 말라 그러고, 공연 좀 하려 그러면은 문 닫으러 그러고, 공연 좀 하려 그러면은 뭐, 어, 거리두기 하고. 아, 정말, 어, 세상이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당분간은 아무튼 공연할 마음은 전혀 없고요. 네. 사실 얼마 전에도 영화 극장을 갔다 왔지만, 아, 정말로 거리두기 해서 앉더라고요. 소울인가 뭐 그런 영화를 봤는데, 어, 너무 영화는 좋았습니다. 인간적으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영화였는데 가족들이, 가족이 가도 떨어져 앉아요. 붙어 앉아 있는 경우가 없습니다. 아, 상당히 멀리 떨어져 앉아서 영화를 보게 되는데 어, 같이 앉아서 같이 영화를 보고 같이 이야기 나누고 팝콘도 먹고 콜라도 먹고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안 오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씨, 그런 세상이. 자, 얼굴 이렇게 그려봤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괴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고릴라랑 똑같이 생겼죠. 고릴라랑. 근데 음, 고릴라보다는 조금 더 흉측해 한 모습이에요. 괴수니까 얘도 아무래도 뭐 아주 고층 빌딩 정도의 크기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이빨 뭐 이런 것들 좀 더 강렬하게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잇몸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잇몸이 길게 표현을 해야지만 어, 이 괴수 같은 느낌이 납니다. 사실 사람이 잇몸이 길면은 좀 <laughs> 흉하죠. 저도 사실 잇몸이 엄청 길었었는데 어, 양악수술하면서 잇몸이 짧아졌죠. 그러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 정리정돈이 <laughs> 됐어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무섭게 표현하고 동물스럽고 짐승스럽게 표현하려면은 잇몸을 길게 해줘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위아래로 나온 송곳니, 송곳니를 강렬하게 해줘야지 아무래도 괴수 같은 느낌이 나겠죠. 네. 지금 입, 입 벌리는 모습을 그린 건데요. 아우, 정말 뭐, 어, 영화 보면은 저 어마어마한 입. 근데 사실 킹콩은 손 잘 씁니다. 손. 그렇죠? 한 주먹으로 다 날려버리니까 손 잘 쓰고요. 어, 물어 뜯는 거는 뭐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닙니다. 지금 이제 볼터치 하고 있습니다. 볼터치. 볼터치는 음, 어, 수염이 많이 나 있기 때문에 수염을 조금 더 강렬하게, 강렬하게 표현을 하고, 어깨 승모근 같은 거를 표현해 줘야지 괴수스러워요. 에, 우리 사람도 승모근이 많이 튀어나오면은 왠지 힘세 보이잖아요. 근데 이 고릴라 어마어마하게 힘이 세, 힘이 세니까, 고릴라가 아니죠. 킹콩 힘이 세니까 그 힘을 느끼게 해주려고 하면은 이 승모근을 강렬하게 그려줘야 됩니다. 네, 머리 같은 거 좀 다듬어 주고요. 어, 거의 다 그림을 다 그렸는데 아무래도 털 같은 거 표현을 해야 되는데 붓펜으로 조금 쉽게 쉽게 하는 것 같지만 털 엄청 신경 쓰여요. 왜냐면 털 안에 근육이 있는데 털을 너무 덮어, 이 덮어버리면은 어, 또 근육이 안 보이기 때문이죠.